색깔을 잃어버린 카멜레온. 아침 햇살이 비치는 정글. 초록색 카멜레온 레온이 나뭇잎 위에 앉아 있어요. 레온이 깜짝 놀라 거울처럼 반짝이는 물 웅덩이를 봐요. 몸이 회색이에요. 초록잎 위, 빨간 꽃 옆, 파란 하늘 아래, 어디에 있어도 레온은 회색이에요. 레온은 작은 가방을 메고 정글 여행을 떠나요. 큰 나무 위 현명한 부엉이 할아버지를 만나요. 색깔들에게 고마워한 적 있니? 레온은 고개를 숙여요. 한 번도 없었어요. 레온이 말해요. 빨강아, 고마워. 파랑아, 고마워. 노랑아, 고마워. 반짝. 레온의 몸이 무지개색으로 빛나요. 레온은 소중한 색깔들에게 말해요. 안녕, 내 소중한 색깔들아. 정글 친구들이 박수쳐요. 레온은 제일 반짝반짝해요.